자, 세종 서버입니다. 자, 세종 서버 먼저 읽기 앞서서 세종, 단군, 봉황, 청룡 서버는 다 똑같습니다. 이벤트가. 예, 안녕하세요. 세종 서버 담당자예요. 2019년 7월 22일부터 7월 26일까지 7월 세종 서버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어제 고등학교 학생인데 해태 서버 기린 현무 뽑았는데 진심 후회 중.
어제 뽑았다고? 하여간 참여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7월 22일부터 26일까지 날짜별로 3개의 이벤트 퀘스트가 있는데 이벤트 퀘스트 완료하신 숫자대로 아이템을 지급해 드립니다. 이벤트 퀘스트는 7월 22일에서 22일까지 24시간 동안 진행이 되네요. 퀘스트 1 하급 정수 3개를 전투로 획득하고 23일부터 24일까지 48시간 동안 중급 정수 10개를 전투로 획득하라고 합니다. 중급 정수 드랍률 뭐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거 좀 빡세긴 하겠다 이거 생각보다. 만만한 이벤트는 아니네 이게. 그리고 이제 7월 25일부터 26일 48시간 동안 퀘스트 3 생명의 정수 15개 전투 획득. 와, 확실히 만만한 이벤트는 아니에요. 예. 이제 지급 아이템은 퀘스트 첫 번째 걸 완료하면은 도발부 7일. 와, 도발부 7일. 그리고 두 번째 거 완료하면은 두이 반지 하나, 거불짜리 하나. 퀘스트 3개 완료했을 때 태양의 반지 하나. 개수에 따라서 이제 이벤트 그 보상이 다르구나. 이제 이벤트 퀘스트는 날짜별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날짜에 해당 이벤트 퀘스트를 하셔야 하고, 해당 날짜에 퀘스트를 하지 않으시면 이벤트 퀘스트로 완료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해태, 신구, 현무, 태극이 똑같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7월 20일 00시 00분부터 7월 29일 23시 59분 총 10일간 진행이 되고, 이벤트 기간 중 신수를 제작하면 해당하는 보상을 지급해드립니다. 이벤트 기간 중 신수를 제작하면. 그래서 아까 어제 기린 뽑았다는 형님이 그래서 개빡친다는 그거였어? 제작 신수, 만약에 기린이나 아이라바타를 제작을 하면 고대 유물 상자를 준대요. 고대 유물 상자? 이게 뭐야? 이게 거대 토벌보스 그 잡으면 그 나온 거야? 이게 밑에 뭐라고? 왜? 어? 아, 여기 있네. 아, 갸스끼네요. 근데 유물 상자에서 주는 게 이제 각종 이제 신수 석상들을 준다고 합니다. 180이랑 200짜리를 이렇게 준다고 하네요. 평신 새끼야.
자, 우리 안 되겠습니다. 말구 한숨님, 예, 아가리 닥치시길 바라고요. 예, 이제 주작이나 청룡, 현무, 뭐 백호 이런 애들을 뽑았을 때는 원공의 석상 200짜리를 준다고 합니다. 예, 그냥 원공의 석상 그냥 한 종류 하나만 딱 주는 것 같네요. 예, 좀 그렇습니다. 예, 주의사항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는 아이디당 참여 가능하며, 아이디당 참여 가능하며 보상비 1회씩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보상은 문의 메일 접수 시 순차적으로 지급이 되고 접수량에 따라 일정 기간 소요될 수 있고 해당 신수를 제작 완료 후 접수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최종 답변과 함께 아이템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그럼 만약에 이벤트 기간 전에 뽑으신 7월 20일부터 그러니까 와, 어제 뽑았다고 하신 분이 그래서 그렇게 화가 나셨구나. 말구야, 아까 누가 돈을 의심하셨단 말이야. 말구야, 나 어제 길이 뽑았는데 식빵 거 후회된다. 예. 백호 서버 한번 보죠. 백호 서버 이벤트는. 자, 이벤트 하나 찾아라 드래곤볼. 드래곤볼 아이템을 모아오면 이벤트 아이템으로 교환해드립니다. 드래곤볼이라는 아이템이 있는 거야? 이벤트 기간 중에 드래곤볼 아이템을 획득하고 이벤트 메일을 접수를 해서 주시면은 아이템으로 교환해드립니다. 드래곤볼 한 개를 드랍을 하면 도발부 7일, 드래곤볼 2개, 다대성 30일. 와, 센데? 드래곤볼 3, 식기명부 2차 장수 창고, 드래곤볼 4개, 두이 반지. 아, 드래곤볼 5개, 태양의 반지, 드래곤볼 6개, 황제의 반지. 야, 요거 세다. 요거 세다. 드래곤볼 7개, 신수소환서. 어? 신수소환서? 그 다음에 드래곤볼 종류별로 7개씩 모아 반납을 하게 되면 8월 중 원하는 날짜에 백호서버 경험치 이벤트 300%. 어? 드래곤볼 종류별로 7개를 모아서 반납하면 내가? 내가 원하는 날짜에? 드래곤볼 아이템의 출연일은 7월 22일부터 7월 26일 5일간 진행하고 드래곤볼 아이템은 일반 필드 특수지형 등에서 발견할 수 있고요. 몬스택에서 드랍되지 않음. 아, 그냥 걷다가 걷다가 찾는 거요? 재밌겠다 이거. 드래곤볼 아이템은 거래가 가능한 아이템이고. 야, 이거 재밌겠다. 저게 재밌겠냐? 재밌겠지. 아니, 해가지고 얻어가지고 존나 비싸게 파는 거야. 아니, 일단 계속 읽어볼게요. 드래곤볼 아이템은 1성구에서 7성구까지 존재하며 각 구슬당 10개씩 총 70개의 구슬이 이벤트 기간 중에 출현합니다. 획득한 드래곤볼의 아이템의 개수에 맞게 교환 요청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거야? 드래곤볼 1성짜리가 10개, 2성짜리가 10개, 뭐 이런 식으로 각각 10개씩 다 퍼져 있는 거예요? 다르게 이렇게 다 모아야 되는 거구나. 드래곤볼 종류별로 7개 모아 반납. 여기까지는 종류가 무관하다고 써있네요. 예. 여기에는 종류 1부터 7까지 저기고. 그러면은 7번의 이벤트를 할 수 있는 거야? 7번에, 만약에 지금 종류별로 싹 다 모았어. 7명이. 7번 할 수 있는 거네, 최대? 어떻게 보면은 서버의 단합도 중요하겠네.
이론상 10번이라고? 갸스끼네요. 득템 1+1. 아, 이건 뭐 뻔하죠. 예, 1+1 이벤트. 아, 이벤트 대상 아이템 바로 보겠습니다. 태양갑옷, 내정구슬, 백호피갑, 청룡의 태양의 반지, 아마테라스 가락지, 바트의 반지. 백호피갑이나 청룡 같은 경우는 요번에 신규 사냥터에서 새롭게 레어템을 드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안 잡아, 사람들이. 1도 안 잡아. 예, 보시면 사냥터 가보시면은 백호나 주작도 이제 사람 많은 도시 서버 기준에서 봤을 때 한 명, 진짜 우리 주작 서버에서도 한 명 정도 잡아요. 한 명. 이 몬스터들을. 이 레어를 드랍하는데도 불구하고 한 명 잡아, 한 명. 이걸 좀 잡아봐라. 아, 좀 잡아줘라. 아, 뭔가 이런 느낌이 좀 있네요. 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백호만 그지 같은 거 하네. 그냥 시나리오로 바꿔라. 저게 뭐냐, 운영자 관종이냐? <laughs> 욕 존나 합니다. 예. 여러분들 그 파고보다 좀 더 되게 좀 그 빡센 게 이렇게 실명 까고 욕하시는 형님들이 개빡세요, 진짜. 예. 자, 주작 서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서버인데 이벤트를 신청하시기 전에 내용 및 주의사항을 자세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벤트 1, 시나리오 참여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진행 기간은 2019년 7월 20일부터 내일부터네요. 29일까지 총 10일까지, 10일 동안 진행을 하고요. 이벤트 참여 관련 보상 아이템입니다. 1일에서 3일 동안 참여를 하게 되면 더발보 1일을 준다고 하고요. 4일에서 6일까지 참여를 하게 되면 자아도취 5일. 아, 진짜. 아, 이건 진짜 아니잖아? 아니, 자아도취 이거, 아니, 이거 좀 아니지. 10일 동안 참여를 하게 되면 신선단약 7일 거래 불가. 예. 니 서버만 따지냐? 니 서버만 왜 따지냐? 와, 저걸 저렇게 이해하네. 아니, 진짜 아닌 건 아니라고 말을 하는 거야. 나 원래 이 서버 이벤트 참여도 안 해. 왜 니 서버만 따지세요? 약간 이거는 좀 약간 좀 너무 간 거 아니야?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신 거 아니에요?
갸스끼네요.
이벤트 접수 기간 2019년 7월 30일부터 8월 3일 5일간 진행을 하고요. 이벤트 둘, 시나리오 거래불가 아이템 교환입니다. 예. 내용은 시나리오에서 획득한 거래불가 아이템들을 모으시면은 다른 아이템으로 교환해드립니다. 아이템 종류가 이제 변이된 용의 보주, 예. 불타는 깃털, 지는 조각, 노익한 포탄, 거대 화룡의 머리뼈, 연발 총신, 신기전의 화살, 그리고 봉인 부적입니다. 얘네들이 이제 다 이제 개조 재료 아이템들인데, 이벤트 아이템으로 이제 30개가 있다. 그럼 이제 해왕투 개정기석으로 이제 교환을 해주고요. 50개가 있다. 해왕갑옷 개정기석으로 거래를 해주고요. 100개가 있다. 서양 총수의 저격총으로 교환을 해주고요. 150개가 있다. 원하시는 환속성 200레벨짜리를 교환을 해준다고 합니다. 100개 이상부터가 좀 쓸만하네요. 솔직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시나리오를 알아보자. 2019년 7월 20일부터 8월 3일까지 진행을 하고요. 이벤트 기간 내에 한 가지의 시나리오 아이템을 모아라.
이것도 이제 시나리오 이벤트, 시나리오 아이템을 모으는 건데, 아이템 30개를 모으면 한 가지 종류 개조 재료 소탕형 하나 드랍하고 50개를 모으면 백수종 반지 한 쌍을 준다고 합니다. 한 쌍이야. 한 짝이 아니라. 80개를 모으면 두이 반지 한 쌍, 100개를 모으면 환석상 200짜리 택일, 예, 네 종류 중에서 택일이라고 합니다. 예. 뭐 이런 이벤트가 있습니다. 예. 두 번째, 시나리오 아이템은 기간 내에 모은 모든 시나리오 아이템을 합쳐랍니다. 이거는 이제 그 유저분들 대상으로, 예. 우리 그 태왕 서버, 우리 비어 서버 유저분들 있잖아요. 우리 비어 서버 유저분들이 힘을 합세하는 거죠. 10,000개 이하다. 그럼 경험치 이벤트 1회. 2만 개 이상이다. 경험치 이벤트 2회. 3만 개 이상이다. 영재 선물 3회. 영재 선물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경험치 이벤트, 드럼 이벤트, 보물찾기, 몬스터 소환 이벤트 등. 예. 5만 개 이상 영재 선물 4회. 예. 자, 그리고 이제 화랑 서버가 없다고 지금 올라오시는데, 화랑 서버는, 예, 올라왔어. 예, 사실은 올라왔어. 2018년 12월 12일에 올라왔습니다. 화랑 서버. 예. 이거가, 예, 2018년, 예, 올라왔잖아. 예. 이미 지난 거야. 화랑 서버 이벤트는 이미 했고, 예. 이게 욕심들이 많아. 이미 했잖아. 12월 달에. 작년에. 올라왔잖아. 어? 화랑 서버 이벤트 끝났어. 됐어. 자, 하여튼간에 이렇게 있습니다. 존나 투박하게 생겼네? 별이야? 아, 있네. 드래곤볼 6 이렇게 써있네. 6개네, 이거 진짜. 아, 들어온 게 다르구나. 아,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 와, 신기하다. 와, 야, 신기하다. 옛날엔 드랍으로 줬나봐. 지금 현재 하는 이벤트는 드랍이 아니래요. 필드에서 찾아야 된대요, 여러분들. 이걸 찾아야 돼. 근데 이거를 떨궜을 때 어떻게 생겼냐, 그 이미지도 좀 여러분들이 저기 보시면은 줄기 편하실 텐데, 우와, 이건 뭐야? 합치면 용의 구슬이 되는 거야? 우와, 용의 구슬 먹었어요. 이벤트 참 이상하네요, 이번엔. 찾아라 드래곤볼, 거상맵 어딘가 빛나고 있다. 나오너라 신용, 모두들 소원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잠깐만. 여러분들. 왜 근데 5년 전에 했던 이벤트를 왜 다시 할까?
르기, 님 별풍선 5개 봉갑. 근데 소름돋지 않냐? AK위 재활용 능력.
아니 형, 난 오히려 이게 좋은 것 같아. 이 옛날에 그런, 잠깐만, 지금 새로 들어온 개발자가 바뀐 거 아니야 이제? 그래서 지금 개발자가 딱 이제 말하는 거지. 말을 하는 거지. 자, 안녕하십니까. 요번에 새로 들어온 개발자입니다. 거상은 초심을 잃었습니다. 옛날에 했던 이벤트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이런 좋은 아이템들, 이런 좋은 데이터들 가지고 왜 활용을 안 합니까? 예? 이러면서 초심 찾을 겸 이벤트 개오바야? 아, 그 공룡 몬스터 있었는데 그거? 이벤트 몬스터?
<clears throat> 아니, 나이는 왜 붙여 뒤에. 이벤트 오버까지는 아니라고? 하여튼간에 뭐 드래곤볼 이벤트. 예, 어휴, 왜 그래? 저 고양이.